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시사중국어학원 종로 캠퍼스에서 HSK PT 5급 합격보장반 강의 맡고 있는 HSK의 神, 윤철神, 신윤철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맛보기 강의를 준비했는데요. 맛보기 강의다 보니까 조금 짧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최대한 굵고 알차게 준비를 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자, 본격적으로 우리 문제 풀기 전에 우리 HSK 5급에서는 절대로 몰라서는 안 되는 핵심 of 핵심 단어 딱 세 가지만 먼저 예습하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단어는 利于라는 단어입니다. 자, A에 이롭다라는 표현이고 有利于라고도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예문 들어보면은요. 吃水果利于健康. 이 과일을 먹는 것은 건강에 이롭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利于라는 단어를 有利于로 바꿔주셔도 괜찮습니다. 有利于健康이라고 해도 같은 뜻이 되고요. 자, 두 번째 단어는 不宜라는 단어인데 이 不宜라는 단어는 HSK 5급 공식 단어장에는 나오지 않습니다만 HSK 5급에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자, 뜻은 A 하기에 적합하지 않다라는 단어이고요. 자, 예문 바로 보면요. 今天的天气不宜去爬山. 오늘 날씨는 등산을 하러 가기에 적합하지 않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단어는 起 A 的作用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作用이라는 단어를 많은 학생들이 3급, 4급 시절에 작용이라고만 외워놓는데 아주 틀린 표현은 아닙니다만 우리 역할이라는 명사로 외워주는 게 조금 더 좋고요. 자, 그리고 그때 역할을 하다의 이 하다. 자, 이 하다의 역할을 바로 이 起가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역할을 하다라고 하면 起作用이고 어떠어떠한 역할을 하다이기 때문에 起 A 的作用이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예문 보면요. 他在公司起着很重要的作用. 그는 회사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같이 오늘 풀어볼 문제는 독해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독해 2부분인데요. 자, 이 HSK 5급을 처음 푸는 학생들은 두 가지 부분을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첫 번째 부분은 나는 분명히 HSK 5급 문제를 풀고 있는데 5급 단어가 아니라 HSK 6급 단어라든지 아니면 그 이상 레벨의 단어가 상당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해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걱정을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 자, 두 번째는 이 HSK 5급은 45분 만에 45문제를 풀어내야 하는 그런 형식인데, 그러니까 1분에 한 문제 속도로 문제를 풀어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거 딱 보세요. 이 한 문제가 이렇게나 긴데 어떻게 이거를 1분에 한 문제 만에 한 문제씩 풀어내란 얘기지 하면서 되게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저 HSK 신 윤철신과 함께라면 이런 걱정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우선 HSK 5급 단어가 아닌 그 이상 레벨의 단어들은요.
이렇게 지워놓고 문제를 풀 겁니다. 자, 우리는 HSK 5급 단어만을 이용해서 얼마든지 100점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점을 계속해서 공부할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절대로 여러분들은 이 모든 문장들을 끝까지 읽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항상 시간을 아껴야 하기 때문에 끝까지 읽지 않고 문제를 푸는 연습을 계속해서 해보시게 될 거고요. 자, 그럼 이제 이 독해 이 부분은 어떻게 접근을 하느냐? 우선은 제일 첫 번째 문장을 읽어줍니다. 첫 번째 문장을 읽으면서 이 글의 종류를 파악합니다. 이게 정보문인지 설명문인지 아니면 뭔가 주장하려고 하는 글인지 아니면 옛날 이야기를 가지고 왔는지 종류 먼저 파악해 주시고, 자, 그리고 소재도 같이 파악해 줍니다. 이 글에서 어떤 것들을 주제로 삼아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소재까지 같이 파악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장 읽어보면요. 新鲜的豆腐经过冷冻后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신선한 두부는 냉동을 거친 후에, 어려운 단어 없었고요. 会产生一种酸性物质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여기 나와 있는 이 酸性이라는 단어가 HSK 5급 단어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해석하지 않겠습니다. 이 단어 없이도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릴 거고요. 자, 그럼 해석을 어떻게 하면 되느냐? 하나의 어떠어떠한 물질이 생깁니다. 이렇게까지만 해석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본문을 읽어 나가는 게 아니라 A, B, C, D 보기를 먼저 공략을 하러 들어갑니다. 자, 첫 번째 A를 보시면요. 冻豆腐营养价值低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冻은 얼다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冻豆腐는 얼린 두부가 되겠고요. 자, 얼린 두부는 영양 가치가 낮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冻豆腐라는 단어 어디선가 내가 들어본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우리 요즘 마라탕 되게 많이 먹잖아요. 중국의 대표적인 음식이죠. 그 마라탕 안에 넣는 재료들 중에서 이렇게 생긴 음식 분명히 보셨을 겁니다. 구멍이 송송 뚫려 있는 사각형 정육면체의 음식이었는데 얘가 바로 얼린 두부였습니다. 冻豆腐였고요. 자, 우리가 친숙한 이 음식을 가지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소재 파악이 완벽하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B는요. 多吃冻豆腐利于减肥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아까 우리가 미리 예습하고 들어왔던 이 利于라는 단어가 나와 있네요. A에 이롭다라는 단어였고 이 얼린 두부를 많이 먹는 것은 다이어트에 이롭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C는요. 儿童不宜多吃冻豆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不宜라는 단어도 우리가 먼저 예습하고 들어온 단어입니다. A에 적합하지 않다라는 표현이었고요. 아동은 이 얼린 두부를 많이 먹는 것에 적합하지 않다. 많이 먹으면 안 된다는 의미겠죠. 자, 그리고 D는요. 冻豆腐不能长久保存 이렇게 나왔습니다. 얼린 두부는 오랫동안 보존할 수가 없다. 이렇게 A, B, C, D 보기를 먼저 해석을 해봤고요. 자, 그리고 계속해서 본문을 읽어나갑니다. 자, 这种物质能够分解人体内积存的脂肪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이 문장 안에 우리가 해석할 수 없는 HSK 5급을 벗어나는 그 수준의 단어가 무려 3개나 포함이 되어 있는데 얘네들 없이 해석하고 넘어갑니다. 그럼 어떻게 해석이 되느냐? 이러한 물질은, 자, 뭔가를 할 수 있대요. 자, 뭘 할 수 있느냐? 인체 내에 어떠어떠한 무엇 무엇을 뭐뭐 할 수 있다. 이렇게만 해석하고 넘어가줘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문장에 从而 따라서, 자, 그리고 우리가 아까 예습하고 들어왔던 세 번째 표현이 나와 있네요. 起作用 나와 있습니다. 어떠어떠한 역할을 하다라는 뜻이었고요. 起到减肥的作用이라고 하니까 다이어트의 역할을 한다. 자, 그러면 정답이 나온 것 같습니다. 정답은 뭐가 될까요? B가 돼야 되겠죠. 왜? 아까 B를 해석해 봤을 때 이 얼린 두부를 많이 먹는 것은 다이어트에 이롭다라고 했었고요. 자, 본문 내용에서는 다이어트의 역할을 한다. 무엇이? 이 얼린 두부가 다이어트의 역할을 한다라고 하니까 같이 상응하는 내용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끝까지 문장을 다 읽지 않고도 빠른 시간 내에 문제를 풀어낼 수 있었습니다. 자, 물론 어떤 문제들은 두 번째 줄에 정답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세 번째 줄에 정답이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첫 번째 줄에 정답이 나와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다 보면 분명히 시간을 확 아낄 수 있는 문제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풀어주셔야지 여러분들이 45문제를 45분 안에 풀어내실 수 있고요. 자, 오늘은 맛보기 강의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독해 이 부분만 팁을 알려드렸지만, 자, 여러분들이 우리 시사중국어학원 종로 캠퍼스에 오셔서 저희 오프라인 강의에 참여를 하신다면, 그러면 제가 듣기, 독해, 쓰기 전 영역에 걸쳐서 엄청난 꿀팁과 스킬들을 대방출해 드릴 거니까 혹시 수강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우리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수강 신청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맛보기 강의였고요. 저는 HSK의 神, 윤철神, 신윤철 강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